체육관 수업 중 십자인대파열, 보험금 청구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주짓수 수업 중 발생한 부상사고. 운동을 즐기던 수강생이 체육관 수업 중 큰 부상을 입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주짓수, 유도, 태권도와 같이 격투무술 계열은 부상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한 수강생이 주짓수 체육관에서 발목 받치기 기술을 배우던 중 우측 무릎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사고가 발생한 사건이 있습니다. 체육관은 배상책임보험 배상책임 종합보장 특약에 가입돼 있었지만 보험사는 운동 특성상 불가피한 사고라며 보험금 지급을 다투었습니다. 체육관 책임 인정. 결론적으로 체육관 운영자에게 안전배려 의무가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강사는 수강생의 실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해 안전한 환경을 마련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기술 시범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법원은 주짓수라는 운동 자체가 관절인대 손상 위험이 높은 운동이라는 점을 고려해 수강생 스스로도 위험을 인지할 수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운영자의 책임을 일정 부분 제한했습니다. 체육관 사고 보험금 청구, 왜 손해사정사가 필요할까? 체육관 사고나 학원 내 부상은 단순한 개인 사고가 아니라 배상책임보험 청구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직접 청구를 진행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가 운동 특성상 불가피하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 치료비, 일실수입, 위자료 등 손해액 산정 과정에서 축소 계산되는 경우, 보험약관의 자기부담금, 보상한도, 책임 제한 비율을 두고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 이런 경우 손해사정사는 피해자를 대신해 손해액을 정확히 계산하고 보험사의 거절 사유를 검토 반박하며 필요할 경우 법원 판례를 근거로 소송 단계까지 대비할 수 있습니다. 핵심! 체육관, 학원, 스포츠 수업에서 발생한 부상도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단, 운동 특성상 일부 책임이 제한될 수 있으며 전문적인 대응 여부에 따라 보상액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마무리. 정당한 보상을 받으려면 체육관 사고 보험금 청구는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보험사와의 분쟁 과정에서 법률적 해석과 손해액 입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체육관 사고 보험금 청구를 준비 중이신가요? 스포츠 수업 중 부상으로 치료비와 위자료를 제대로 보상받고 싶으신가요? 배상책임보험 청구 방법이 막막하신가요? 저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은 체육관 사고, 학원 내 부상, 스포츠 경기 중 상해 등 다양한 사례에서 의뢰인을 대신해 보험금 청구와 분쟁 해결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당한 권리를 찾고 싶다면 지금 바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